Approach는 타동사기 때문에 전치사 쓰지 않아요. 그 다음에 얘를 꾸미는 분사고 seem to 동사죠. 그 다음 여기는 분사구문으로 as she was puzzled에서 생략, 생략, ing. being도 생략됐습니다. being puzzled인데 얘는 사형식 누구에게 무엇을. 다음 thinking 분사구문 as she thought 이렇게 바꿔도 되고 happen 자동사 수동태가 안 됩니다. 얘도 분사구문 as he types 이렇게도 되죠. 여기는 과거였으니까 as she thought이었고 여기는 어, 치면서 as he typed가 돼야 되네. 여기도 과거니까 수정 수정 이렇게 돼야죠. 마침표 찍으면 안 되고. 네. 그 다음에 여긴 seems 다음에 that 정도 생략돼 있죠. 어, what이나 which 쓰면 틀리고요. 얘는 지각동사, 목적어, ing 이거 자동사예요. 원형 써도 괜찮습니다. pp 쓰면 틀립니다. with 분사죠. with 목적어가 직접 하면 ing 당한 피피인데 이건 자동사로 쓰인 거라 ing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분사구문 as she thought 그 다음 접속사 that 목적어절 이끄는 that이죠. what이나 which 쓰면 틀리고 주어, 동사, 목적어입니다. might have 피피는 may have pp, would have pp, 뭐 could have pp 이런 걸로 바꿔도 상관은 없는데 should나 must로 바꾸면 의미가 완전 바뀌죠. 그래서 틀립니다. should have 피피는 해야 했다, must have 피피는 했으면 틀림없다니까 이건 안 돼요. 어법은 충분히 출제 가능합니다. 서술형도 된다고 하면 이 두 문장 괜찮아요. 내용은 한 번만 보겠습니다. 케이티가 호텔 프론트 데스크에 접근을 했죠. 체크인 하려고요. 근데 예상치 못한 사건이 펼쳐졌습니다. Receptionist가 그녀의 예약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이름 케이티로 된. 어, 저 유감인데, 얘는 reception, receptionist죠. 유감인데요. 제가 예약을 찾을 수가 없네요. 그 이름 아래로 된 라고 receptionist가 말을 했죠. 그럴 리가 없어요. 저 확실히 예약했습니다. 전화로. 케이티가 말했죠. 혼란에 빠진 채로. Receptionist가 어, 물어봤죠. 전화번호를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했더니 케이티가 전화번호 말해줘요. Receptionist한테 생각하면서. 뭔 일이지? 내가 실수했나? 잠시만요. Receptionist가 말했죠. 타이핑하면서 신중하게 키보드에다가. 오, 찾았습니다. 아, 약간의 misspell이 있었네요. 그 스펠링 잘못 썼네요. 당신의 예약이요. 케이에이티와이로 돼 있었어요. Receptionist가 설명했죠. 안도감과 함께 케이티가, 케이티가 봤죠. 그녀의 예약이 나오는 걸 스크린에. 그녀의 마음이, 그러니까 심장이 느려지면서 완만한 리듬으로 그녀는 그녀의 체크인을 했고 나아갔다니까 한 거죠. 진행한 거죠. 생각하면서 간단한 misspelling이 그녀의 계획을 망칠 수도 있었, 망쳤을 수 있었다. 망쳤을 수도 있었다. 라고 생각하면서 내용은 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뭐 일치불일치 아니면 뭐 지칭 추론. 나오는 사람이 케이티와 receptionist 둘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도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법, 서술형, 내용 일치불일치 정도. 네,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